네?
어.
여기는 군산의 철길 마을이에요.
구경 한번 가봅시다.
구경 한번 가봅시다.
<laughs>
지금 여기에 어, 구경을 하러 왔는데 저희가 그러니까 아직은 여기를 처음 와봤어요.
경암동 철길마을이야.
강, 경암동 철길 마을이에요, 엄마가.
경암동.
근데 이제 처음 왔기 때문에 아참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잊진 않으시죠?
뭐, 그거 그만해. <laughs> 여기, 어?
볼게요.
못 들어가. <laughs> 이쪽으로 와봐. 여기 서봐, 여기.
솔직히 딱들
어허, 그런 거 하면 안 돼. 기차, 기차.
기차에 다 들려볼게요.
여기도 줄 서서 들어가서 사진 찍어야 하나 봐. <laughs> 끝이야. <laughs> 엄마가 보기에는 아들, 여기 올라가서 찍을, 찍으면 될 것 같아. 어, 그렇지. 거기. 오, 오, 벽에서, 벽에서. <laughs>
엄마 이거 오늘 썸네일 저걸로 하자. 아까 내가 찍은 거.
썸네일, 썸네일이야.
어, 어. 제발. 가보자. 그 폭탄이 있으면 사야. 있어.
어, 여기 교복대여다. 어?
제
그거, 여기 사람 있어야 돼. 나오면서 사자. 어차피 이쪽으로 나와. 알았지?
구경을 해볼게요. 이것도 사야겠다.
왜?
이거?
어.
아, 이거 스웨리지. 유행이야.
아휴.
<laughs>
쭉쭉쭉 가보자.
구경을 해야지. 이거 옛날에 샀던 거.
응. 어, 귀칼이다. 엄마가 좋아하는 사탕이네?
옛날에 샀던 거잖아. 옛날에 샀던 거잖아.
어, 엄마가 좋아하는 귀칼 사탕.
어, 이거 킨조젤리인데?
그니까 껍질, 껍질도 먹는.
껍질도 먹는 거라고?
어? 엄마 이거 샀어.
뭔데?
가면서 이거 미스터
미스터 비스트야?
나 보고 싶었어.
일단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사자. 여기 몇 시에 끝나요?
이제 깜깜해지기 시작하면서 닫아요.
아, 여기 길어요, 길이?
사오백 미터 정도 돼요.
아, 진짜요?
예.
<gasps>
여기도 들어가서 구경해요, 친구.
일단 아들, 우리 빠른 속도로 갔다가 다시 나와서 보자.
이모가 기다릴게.
응. 흰 색깔.
흰색?
까만색밖에 없었는데.
검도?
어?
검도야?
아니, 저런 칼 만들려면 흰 색깔 있어야 하잖아. 이건 나무다. 검정 칼 멋있다.
응.
여기다 색칠하면 되겠는데?
잠깐만. 이거 할 때 사자, 이거. 어, 잠깐만.
똑같은 거야, 여기 있는 거랑.
어우, 씨, 따가워.
너나.
어우, 씨.
일단 아들, 우리 저 갔다가 오자.
엄마, 근데 여기도 구경해야지.
어, 빨리 갔다가 나오면, 나오면, 나올 때 마지막에 딱 들리자. 알았지? 응.
어디?
쭉쭉쭉. 어, 앞으로 가세요. 빨리 가야 돼, 우리. 시간이 없어.
아라라라라라.
응. 교복 대여. 옛날, 나중에 아들 여기 아빠랑 같이 와야겠다.
어, 알았어. 아빠가 이거 장인이잖아.
군산자트리. 어, 아빠가 장인이야. <laughs> 아, 아빠가 맞아, 장인이야. 어들 좀 날 밝을 때 와야겠어. 되게 많다.
이거 일단 사지 말자.
어, 가자. 너 치아.
어, 이거, 이거 살자.
야, 이씨, 저거 너 잃어버렸잖아.
사실 뻥이야. 뻥이야.
이씨.
여기 한,
이름, 아니야. 빨리 와.
구경해보자고. 여기도 구경해야 될 거 아니야.
사격, 사격, 사격. 엄마가 좋아하는 사격.
사격 게임이야?
어? 어. 총 쏘는 거야.
사격 게임?
헉, 그림도 그려주네?
뭐?
저기 그림 그려주잖아.
근데 이런 게 꿀잼이지.
그 꿀.
학교생들은 이, 이게 꿀잼이야. 꿀잼. 아, 오케이, 티. 형들, 이런 거 많이 하시죠?
어! 마동석 아저씨네.
이거 따라하지 마세요.
어, 색깔별로 돼 있어.
형들이라면 아까 전에 때린 거를 따라하지 마세요. 학교, 학교 폭력을 하면 안 됩니다.
색깔, 응. 색깔별로 돼 있어, 바닥이.
빨주노 저 파랑보 빨주 파랑보. 근데 왜 검정 없?
어?
검정 왜 없? 검정 왜 없는지 모르겠어.
무지개 색깔에는 검정이 없잖아.
아니야, 있어.
네가 금방 했잖아. 빨주노초 파란보.
흰
우와, 여기 너무 예쁘다.
빨주노 저 파랑보.
아들, 거기 서봐봐. 멋있게 한번 해봐봐.
어, 잠깐만.
<laughs> 어.
아까 전에 흰 자세 뭐였지? 아, 모르겠어.
소닉.
아니, 소닉 자세 말고.
빨리 가.
어, 용 멋있다.
어, 여기 이거 그거 아니야? 쓰리디 프린터 아니야?
쓰리디 프린터?
어.
그렇네?
쓰리디 프린터인가 봐.
이거 일단 사자.
어?
이거 일단은 싼 거 사자, 저거.
쌍이 어딨어, 쓰리디 프린터가.
프린터.
얼마, 얼마예요? 뱀?
뱀이요?
네, 용?
아니, 펜 말고 용이요.
용? 이거 용, 뱀 아니야?
이건 뱀이고 이건 조금 용.
이게 용이지. 어.
용.
만 원, 만 오천 원 이래요. 이만 오천 원, 오만 원, 얘가 십만 원.
<gasps>
그죠?
그러면은 용 중에 싼 거, 제일 싼 거 하자.
야, 너 돈 벌면서 니가. <laughs>
아, 용 중에 제일 싼 거 사자.
용 중에 제일 싼 게 어딨어?
어. 그래도, 저 사줘.
아, 어, 사, 사조 떼쓰기로 했어, 안 했어?
아, 맞다. 안 했지?
그래.
엄마, 어쨌든 사주는 거다.
어? 어쩔 땐 사줄 수 있는데, 오늘은 영화 보고 와서 사주기로 떼쓰지 말자고 했잖아.
싫어.
그래도 안 돼.
어.
다음에 우리 여기 한 번 더 오기로 했지?
싫어. 그건 나도 싫어. 지가 사줘야 돼.
멋있다. 이쁘다.
이거 뭐야?
응?
뭐예요?
여기가 어두워지면 문을 닫는데.
근데 엄마.
그래서 우리 빨리 갔다 와야 돼. 저 앞에 가려면. 콩알탕 살려면.
근데, 엄마.
어?
근데, 어, 그것도 사야 되잖아, 카타나.
어?
카타나 사야 되잖아, 카타나도.
카타나가 뭐야?
그 카타나 있잖아, 그 일본 검.
아, 그거는 아들 생각을 해보고 사자.
아, 왜?
어.
헌장공씨.
응. 너무 예쁘다.
여기는 꽤 조심해야 돼.
응?
여기는 꽤 조심해야 돼.
왜? 어, 쌍절곤이다.
아까 저거. 아. 왜 나한테 뭐 필요 없잖아.
응?
어, 엄마 보라색 끈 필요하잖아.
아, 그거 팽이야, 팽이, 팽이. 팽이랑 한 세트. 여기는 뭐지? 아, 운세. 운세 점치는 곳. 어, 이제 끝났나 봐. 어.
이제 그럼 돌아가.
그래.
근데 이거를 과연 십 초, 십 분 안에 다 돌아갈.
응. 십 분도 안 걸렸어. 아들, 이거 봐봐. 너무 예뻐.
십 분 안에 여기 끝까지 가기 챌린지.
응.
엄마 준비 시작 이렇게.
뛰면 안 되는데? <laughs> 이렇게 사람 많은 데서 뛰면 돼요? 안 돼요?
네요. 어, 여기로 다 깨버렸다.
그러네?
어, 여기다. 이거 뭐야, 방? 이거 다 없었어.
이건 저 팔잖아.
아, 엄마 잠깐만 이거 다른데? 어.
아이, 그, 하, 그거 스티커만 다른 거야. 우와, 여기 달고나 겁나 크다. <laughs> 그러나 이동호는 달고나를 안 먹는다는 거?
네, 그렇다고 하시네. 여기 가게 주인.
<laughs>
그렇게 보이는 거야?
사장님. 안 돼, 뛰면 안 돼.
아니, 그럼 어떡하라고.
급하구만. 안 돼, 그건 안 돼. 어, 너 이번에 쓰리디 한, 하나 벌써 샀어. 너 가방에 들고 있잖아.
그건 있잖아.
어.
아, 근데 요건 너무
안 된다고 했어요.
헤이, 엄마, 이리 와.
오늘, 오늘 너 소닉 키홀더 얻었어? 안 얻, 안 얻었어? 그거면 되는 거 아니야? 욕심쟁이.
아니, 저거는 너무 뛰잖아.
그래도 욕심쟁이야.
알았어, 안 살게.
때, 때 안 쓰기로 하고 여기 왔는데.
됐지? 안 산다고 했잖아.
맛있겠다.
저건 안 산다고 했잖아.
응, 응.
됐지? 근데 저거 진짜 웃기다.
어.
<laughs>
<laughs> 이거 연예인들이야, 아들.
아주 유명 아저씨 누가 그렸어?
저기 안에 아저씨가. 사장님이.
진짜 못 그렸어.
일부러 그렇게 그리는 거야. 못 그린 게 아니고.
왜?
재미나게 그리려고.
그거 사러 가야지.